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평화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세상 나라는 평화롭지 못합니다. 국가 간에도 얼마나 많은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노사 간에도 함께 공생해야 될 노사 간에도 노와 사가 얼마나 투쟁합니까? 당신 없이는 못 산다고 해서 만나서 사랑해서 만났다고 하는 부부지간에도 얼마나 피 터지게 싸웁니까? 세상 나라는 평화가 없어요. 이 평화는 성령 안에 있을 때만 우리가 구현할 수 있는 나라예요. 성령의 다스림을 받으면 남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존중하고 받아들이면서 평화가 이루어져요. 저는 이런 평화가 여러분의 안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 안에, 이 민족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불화를 만드는 사람 되면 안 돼요. 자꾸 사람들 사이 갈라놓고 불화를 조성하고 여러분 관계를 깨트리고 그런 행위하면 안 돼요. 그건 성령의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의 사람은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돼요. 오해가 있는 곳에 이해를 심고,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심고, 끌어안고 반목하지 않고 평화를 만들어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께서 실수로 부부지간은 만나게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실수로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했겠, 교인 되게 했겠습니까? 다 우리 관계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납하면서 평화를 만들어 가도록 하나님께서 만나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모두 성령께 무릎을 꿇고 나와 다르다고 해서 배척하는 게 아니라 나와 다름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서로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평화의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